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경기도 의회가 운영위원회 파행을 둘러싸고 극한 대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민주당 의원들은 양우식 운영위원장의 즉각 사퇴와 징계를 촉구했는데요.
국민의힘은 오히려 경기도 집행부의 책임을 거론하며 김동연 지사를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내년도 예산안 처리가 지연되면서 준예산 사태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과 경기도 사이의 힘겨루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의회 본회의는 무기한 연기됐고 내년도 예산안은 표류 중입니다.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민주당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성희롱 혐의로 기소된 양우식 운영위원장의 즉각 사퇴와 징계를 촉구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여가위가 성인지 정책을 담당하는 만큼 어떠한 성희롱, 성차별도 용납될 수 없다라며 도의회 윤리특위에 계류 중인 징계안 심사를 즉시 재개하라라고 요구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여성가족평생교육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은 가해자가 아닌 피해자의 편에서 이 문제에 적극적으로 연대할 것이며 성평등한 세상을 바라는 도민들의 신뢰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입장은 강경합니다. 경기도 정무라인 사퇴와 삭감된 민생예산 복원, 증액된 이재명표 예산의 삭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표의원의 삭발과 단식 투쟁은 일주일을 넘겼습니다. 단식 중인 백현종 대표의원을 김동연 지사가 찾아 20여 분 동안 대화를 나눴지만 구체적인 해결책은 찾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야 충돌로 본회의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모두 중단되면서 내년도 본예산 심사도 사실상 멈춰섰습니다. 이대로라면 신규 사업 집행이 불가능한 준예산 체제로 갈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일산대교 무료화, 극저신용대출 2.0 등 주요 사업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경기도의회의 정치적 갈등이 도민 생활과 직결된 예산 처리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소영입니다.
연천군 장남면 원당리 농로에서 새벽 시간대 SUV 차량이 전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화재로 운전자 한 명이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지난 2일 경기도 북부 소방재난본부에 따르면 오전 6시 42분쯤 차에서 불이 난다는 목격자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소방이 출동했을 때는 SUV 한 대가 농로 한가운데서 불에 완전히 휩싸여 있었고 50대 운전자는 차량 밖으로 이동한 상태였습니다. 소방당국은 차량에서 불이 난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 자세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포천시는 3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국방부의 육군단 부지 반환 시기 연장 요청에 대해 더 이상의 연장은 수용할 수 없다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포천시는 시유지 수용 연장을 요구함과 동시에 국방부의 반환을 향후 보완할 것을 요구합니다.
시는 2022년 11월 육군단이 공식 해체됨에 따라 국방부와 협의를 거쳐 2023년 12월 부지 반환을 합의했으며 2년간 이전을 완료하는 조건으로 시유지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국방부가 육군단 부지 반환 시기 연장 요청 의사를 밝혔으며 포천시는 반환 지연은 지역 전체의 성장 동력을 심각하게 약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포천시는 이렇게 향후 하나들의 종합과 첨단 산업을 계속 할 것인지 또 R&D 연구소라든가 복합개발지구 등이 면적 공공시설 용지는 산업단지 첨단.
백영현 포천시장은 시민의 권익 보호와 지역 발전을 위해 반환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천군은 청산면 궁평리와 전곡읍 신담리를 연결하는 한탄강 베개용암 출렁다리 개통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개통을 통해 연천군은 유네스코 지정 세계지질공원 명소로 지역관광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연천군은 이번 한탄강 베개용암 출렁다리의 개통이 주변의 궁평리 먹거리촌, 재인폭포공원, 좌상바위 등 기존 관광지와 시너지를 창출하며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포천시는 내년도 총 예산안을 1조 2,319억 원 규모로 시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의 내년도 예산안은 금년도 본예산 대비 총 884억 원이 증가한 규모로 민생경제 회복과 정주 여건 개선, 미래 성장 기반 구축을 목표로 편성됐습니다. 백영현 포천시장은 2026년도 예산 편성 방향과 관련해 민생경제 활성화와 교육과 돌봄 서비스 강화, 관광 및 미래산업 육성을 위해 전략적으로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높은 출생아 수 증가율을 보이고 있는 곳 바로 인천인데요. 여기에 더불어 경제 성장도 한층 가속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성장세에도 여전히 숙제는 남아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송유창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의 출생아 수 증가율이 전국 1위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5년 9월 인구 동향을 보면 인천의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출생아 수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2% 늘어나 전국 17개 시도 가운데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습니다. 합계 출산율 역시 회복세를 보이며 3분기 0.84명으로 지난해 같은 분기 대비 0.04명 증가했고 전국 평균인 0.81명을 상회했습니다. 특히 인천은 지난해 5월 출생 증가세로 전환한 뒤 12개월 연속 지속적인 두 자릿수 증가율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희 인천시는 작년에 300만을 돌파했는데 300만이 돌파한 이후에도 현재까지 계속 인구가 늘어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인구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경제에서도 어떤 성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실제 인천은 2023년부터 부산을 앞지르기 시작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2023년 지역소득 결과 자료를 보면 전국 대도시 중 지역 내 총생산인 GRDP 2위는 인천이었습니다. 2023년 인천의 GRDP는 116조 8,630억 원으로 부산 114조 1,650억 원보다 많았습니다. 여기에는 인구수 변화가 큰 요인으로 작용한 것으로 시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 같은 상승세를 이어가기 위해 내년에도 I 플러스 1억 드림 정책을 보완하고 확대할 계획입니다. 관련 조례 개정은 물론 제도 개선을 통해 신청 절차를 간소화하고 사전 안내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전기차를 사용하는 임산부에게 임산부 교통비를 현금으로 지원하는 등 임신, 출산 등 양육 초기 체감도가 높은 지원 사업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런 노력에도 여전히 숙제는 남아 있습니다. 가족에 대한 인식 개선을 통한 인구 증가가 우선돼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초등학교부터 시작을 해서 아이들이 어떤 가치관이나 아니면 가족에 대한 어떤 가족이나 사랑에 대한 개념들에 대한 가치관이 형성되는 그 시점부터 인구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저들을 마련하자라는 개념에 있어서는 찾아가는 맞춤형 인구 교육이라는 개념도 또 있고요.
시는 내년에도 다양한 인천형 출생 정책을 통해 인구 증가는 물론 지역 경제까지 이끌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송유창입니다.
청년층의 수도권 집중 현상이 여전히 뚜렷한 가운데 이동에 따른 소득 변화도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분석한 2023년 기준 청년 인구 이동에 따른 소득 변화 자료를 보면 권역 간 이동자 중 64%가 청년층인 가운데 비수도권에서 수도권으로 이동한 청년이 10명 중 7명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수도권으로 이동한 청년의 평균 소득은 크게 상승했는데요. 남자는 21%, 여자는 25% 이상 증가했습니다. 또 소득계층 이동에서도 수도권 이동 청년의 34%가 상향 이동한 반면 비수도권 이동 청년은 하향 이동 비율이 더 높았습니다. 국가데이터센터는 수도권 집중이 지역 간 임금 격차에서 비롯된 만큼 지방 거점 도시 육성과 양질의 일자리 확충이 시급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를 악용해 악성 앱을 유포하거나 모바일 결제 등을 유도하는 미끼 문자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는 3일 이 같은 수법으로 개인정보를 탈취하거나 결제 피해를 유발하는 등 악성 스팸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예를 들어 주문하신 물건이 배송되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 과다지급 환수와 과징금 부과 등 출처가 불분명한 미끼 문자가 오면 인터넷 주소를 누르지 말고 전화도 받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이 4일 예고된 교육 공무직원 노동조합 총파업에 대비해 대응체계에 돌입합니다. 도교육청은 학교 업무 공백과 학사 운영 차질을 최소화하기 위한 단계별, 직종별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특히 학교 급식과 초등 돌봄, 유치원 방과 후, 특수교육처럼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이 큰 분야에 대해선 집중 대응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학교 급식은 파업 참여율 50% 미만의 경우 기존 조리 인력을 활용해 식단을 변경하거나 간소화하고 50% 이상의 경우 빵과 우유 같은 대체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또 돌봄과 특수교육, 유아교육은 자체 인력을 활용하거나 파업 미참여 인원으로 통합 운영해 파업으로 인한 학생과 학부모의 피해를 최소화할 예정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매입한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이 4,000호를 넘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3일 전세사기 피해지원위원회가 지난 한 달 심의를 통해 전세 사기 피해 765건을 추가 결정하면서 전세 사기 피해 결정건이 모두 35,246건으로 늘어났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는 현재까지 협의와 경매를 통해 전세 사기 피해 주택 4,042호를 매입했는데요. 피해자들에게 공공임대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내 아이비 월드스쿨로 인정받은 학교가 21곳으로 늘었습니다. 아이비 월드스쿨은 국제 바칼로레아 본부에서 교육과정과 수업, 평가체제가 국제기준에 부합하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학교입니다. 도교육청은 21곳 외에도 4개 학교가 인증심사를 앞두고 있어 올해 안에 도내 아이비 월드스쿨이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도교육청은 후보학교 44곳을 대상으로 전문 컨설팅이나 교원 연수, 수업 평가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년 초 기초학력 미도달로 판별됐던 경기 학생 가운데 60% 이상이 연말검사에서는 도달 수준으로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경기도교육청의 기초학력 보장 정책 성과를 통해 확인됐습니다. 도교육청은 기초학력 보장 지원을 위해 자체 예산을 지속적으로 증액해 지난해 43억 원에서 올해 159억 원으로 270% 증가해 편성했습니다. 또 사각지대에 있는 경계선 지능 위험 학생 5천 명과 난독증 의심 학생 800명을 조기에 발견해 전문기관과 연계한 심층검사, 학습을 지원했습니다.
인천 시내버스 무료 이용 대상자가 65세에서 75세로 조정될 전망입니다. 인천시 의회는 이단비 의원이 대표 발의한 75세 이상 노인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요금을 전면 무료화하는 노인 교통복지 지원 조례안이 건설교통위원회 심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조례는 당초 65세 이상 시민을 대상으로 시내버스 요금을 지원하는 내용을 담았으나 인천시 재정 여건과 시민들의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대상을 75세 이상으로 조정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이에 발맞춰 오는 7월부터 75세 이상 노인이 카드 한 장으로 시내버스와 도시철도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아이실버패스를 시행할 계획입니다. 예산은 월 25억 6천만 원, 연간 약 307억 원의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며 사회보장제도 협의를 거쳐 본격적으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인천대교 통행료가 오는 18일부터 인하됩니다. 기획재정부 민간투자사업심의위원회가 최근 인천대교 민간투자사업 변경 실시 협약을 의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18일 자정부터 인천대교 편도 통행료는 승용차 기준 5,500원에서 2,000원으로 63.6% 인하됩니다. 중형차와 10톤 이상 대형차 통행료도 각각 3,500원, 4,500원으로 조정됩니다. 통행료 인하로 생기는 민간 사업자 손실은 한국도로공사와 인천국제공항공사가 공동 출자해 설립한 특수목적 법인이 부담합니다. 인천대교 통행료 인하는 지난 2018년부터 영종대교와 함께 논의됐지만 관계기관 협의가 늦어지면서 미뤄졌습니다. 영종대교는 앞서 지난 2023년 10월부터 상부도로 편도 통행료가 6,600원에서 3,200원으로, 하부도로는 3,200원에서 1,900원으로 인하됐습니다.
경기도는 지난 밤부터 도내 전역에 강추위가 예고돼 한파 초기 대응 합동 전담팀을 가동하는 등 대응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합동 전담팀은 복지, 상수도 분야 등 7개 반으로 구성됐으며 시군과 함께 취약계층 보호, 동파 예방 등 선제 조치를 추진하게 됩니다. 김동연 지사는 시군에 특별지시 공문을 보내 기온 급강하로 인한 독거노인 등 건강 취약계층 안부 확인 활동 등을 요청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